우리가 무엇인가 물건을 사거나 하면은 기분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에 물건을 좀 구매해 보셨습니까? 저는 겸손해서 물건 같은 건 절대 사지 않습니다. 이렇게 저를 쳐다보시는데, 제가 전도사 시절에 제가 이렇게 시무하는 교회에서 그 멀리서 학교를 다닌다고 목사님이 선물로 자동차를 주셨습니다. <laughs> 근데 뭐 엄청 막 이렇게 좋은 건 아니고 그 이제 마티즈라고 하는 조그만 이렇게 딱정벌레를 닮은 그 차를 주셨는데, 그 차를 받은 날 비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집에서 잠을 자는데 빗소리에 이렇게 마음이 불안한 겁니다. 우리 딱정이가 비를 맞고 감기는 걸리지 않을까? 이 외로운 밤에 혼자 밖에서 <laughs> 무섭지는 않을까? 그래서 밤에 나갔는데 잘 비를 맞고 굳건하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밤 12시에 세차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나가는 사람이 저를 보면 미쳤다고 했을 겁니다. 근데 이 차와 함께하는 그 시간이 점점 지나면 지날수록 좋았던 그 마음은, 감사했던 그 마음은 사라지고 조금씩 조금씩 불편해지는 거예요. 조금 가다가 뭐가 피식하고 <laughs> 고장나고, 창문을 내리면은 안 올라가고, 밤인데 라이트가 번쩍하더니 안 들어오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것은 저에게 기쁨이고 감사고 목사님이 주신 그 선물 그런 걸 다 집어치우고 점점점 이 차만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마음의 분노와 이 그 말할 수 없는 이 그 짜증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처음에 이렇게 차를 사게 되면 어떻습니까? 금이야 옥이냐 하잖아요. 막 밤에 누가 내 차에 해코지는 하지 않았는지, 누가 내 차를 옆에서 문을 일부러 세게 열어서 문콕은 하지 않았는지, 아마 밤새 전전긍긍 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 아마 마찬가지실 것 같아요. 그 차도 시간이 지나면 고장이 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난 자동차에게 꼭 필요한 거는 정비입니다. 정비. 그리고 한 번 정비를 하고 마치는 게 아니고 때로는 더 큰 이 고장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방 정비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장난 부분이 있으면 정확하게 그 고장난 부분을 진단해서 고쳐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의 신앙에도 이 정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딘가 모르게 지금 내 신앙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 그런 마음이 든다면 그 부분을 정확하게 찾아서 진단하고 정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오늘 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애굽을 벗어나게 됩니다. 기나긴 이 종살이를 마치고 모세의 인도를 받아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멋지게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홍해도 건넜고요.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돕는 은혜로 그들은 큰 어려움 없이 그 행진을 계속해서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여호수아서를 보니까 큰 위기를 하나 만난 겁니다. 느보산이라는 곳에서 이들이 큰 위기를 하나 만났는데, 그들이 만났던 가장 큰 위기가 뭐냐면 그렇게 믿고 의지하고 따랐던 모세가 죽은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정말 절대적인 존재였거든요. 모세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인데, 이 40년이라는 시간 동안 믿고 따라온 하나님의 종, 이 모세의 죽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절망 중에 절망이었던 겁니다. 40년이라는 수많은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생명의 연장이 불가능해 보이는 그 광야에서 배불리 먹고 마시고 외부의 세력에서도 늘 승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모세가 지금 죽고 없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큰 두려움 자체인 겁니다. 충격 중에 충격이고요. 더 이상 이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망 그 자체의 순간인 겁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없기 때문에 아, 이제 우리는 틀렸다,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그런 절망감을 가지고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모세는 죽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셔서 그들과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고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실 그동안 모세가 행한 기적이나 능력은 모세 그 사람 자체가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리더로 세우신 모세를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일하심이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여기에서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또 한 가지 사실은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람이나 다른 것들을 바라보게 되면 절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순간에서 하나님이 이제 모세를 데려가셨으니 또 어떤 리더를 세워주실까? 또 어떤 사람을 세워주실까? 그런 기대감을 가질 수가 없고 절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모세만 바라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말고 여러분 마음에 의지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이 저녁에 과감하게 그것들을 내려놓고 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앞서 찬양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에 수많은 자리들이 있을 건데 적어도 한 자리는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그런 귀한 저녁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게 되면 당장에 그 결과가 나타나지 않아요. 마치 잘 되고 있다는 착각에 자꾸만 하나님보다는 사람을 먼저 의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만들어진 존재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도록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여러분, 송충이는 뭘 먹어야 됩니까? 잘 모르세요? 송충이는 뭘 먹어야 되죠? 솔잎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송충이에게 2 플러스 한우를 갖다 줘보십시오. 먹나 안 먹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도록 만들어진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무너지게 되면 우리는 방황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절망을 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신앙의 재정비인 거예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과 저희가 신앙을 재정비하기 위해서 필요한 몇 가지 것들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recover입니다. 이 recover가 뭐냐면 회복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되는 은혜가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바로 회복의 은혜입니다. 여러분들 옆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해 주십시오. 회복의 은혜를 누립시다. 여러분, 사람이 밤을 되면 뭘 하죠? 네, 한 명 빼고는 다 안 주무시나 봐요. 사람은 밤이 되면 뭘 합니까? 잠을 자게 되어 있어요. 왜 잠을 자죠? 왜 잠을 잘까요? 졸리니까 자죠. 왜 자요? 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는 그렇게 똑똑하지 않기 때문에 어려운 거 절대 질문하지 않습니다. 잠을 자는 이유는 회복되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내가 일이 조금 늦게 끝나서, 일정이 조금 늦게 끝나서 잠을 조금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면 다음날 어떻게 되죠? 피곤하죠. 아, 똑똑하십니다.
다음날 일정에 지장을 주기도 해요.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그것을 좀 이겨내 보려고 커피도 마시고 고카페인 음료도 마시고 잠깐 정신을 차리지만 그것은 곧 몸을 망가뜨리게 됩니다. 왜요? 덜 회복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면 의사에게 반드시 맡아야 되는 허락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퇴원 날짜인 거예요. 만약에 제가 입원을 했는데 아, 나는 괜찮아, 나는 퇴원해야 되겠어 하고 제 멋대로 그냥 링겔 팍 뽑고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나겠죠. 마찬가지인 겁니다. 덜 회복된 상태에서 우리가 뭘 하려고 애를 쓰다 보면 우리의 신앙에 또다시 조금씩 조금씩 문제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회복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래요. 다시 일어서기 위해서 기도하고 다시 일어서시기 위해서 말씀으로 위로를 받고 회복을 누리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restart입니다. 이건 뭐냐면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회복이 되셔서 이제 자리를 딛고 일어서셨다면 다시 믿음의 삶을 새롭게 살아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이냐? Rebuild예요. Rebuild는 뭐냐? 말 그대로 다시 세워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전보다 우리는요, 성장을 해 나가야 돼요. 말씀 가운데 결단한 것들을 실천하고 믿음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가야 됩니다. 때로는 그 길이 지치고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거예요. 그리고 다시 시작하게 해주실 것이고 무너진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것들을 다시 온전하게 세워주실 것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서 다시 기도하고 복음의 본질을 바라보고 회복이 되어 다시 시작하고 우리의 신앙을 온전하게 세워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의 재정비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신앙의 재정비를 마치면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겠습니까? 리바이벌, 즉 부흥이 일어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육적인 부흥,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위기가 찾아왔지 않습니까? 그런 그들에게 지금 당장에 가장 필요한 건 바로 이 신앙의 재정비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이들은 눈앞에 있는 그 가나안 땅을 향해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온전하게 해 주시고 그들이 일어나 삶의 무너진 부분들을 딛고 일어설 수 있도록 해 주시기 위해 이제 차세대 리더인 여호수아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 세워주신 거예요. 이 모세의 사명은 어디까지였냐? 애굽의 억압 아래에서 노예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서 가나안 땅 입구까지 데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명이 마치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데려가시고 이제 새로운 시대, 가나안 땅을 향해 들어가야 될 그 시대의 새로운 리더로 여호수아를 세워주신 겁니다. 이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하는 새로운 리더가 된 겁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는 방법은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발로 그 땅을 밟고 돌아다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그 땅을 다 너희들에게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땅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얻기 위해서는 축복의 땅, 약속의 땅으로 가야 됩니다. 즉 발을 내딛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인 겁니다. 가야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순종함으로 우리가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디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적할 자가 하나도 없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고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고 있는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 지금 조금 힘들고 어려우시더라도 멈춰있는 그 믿음의 발걸음을요, 다시 내디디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신 그 놀라우신 비밀한 것들을 다 보여주실 거예요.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듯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6절의 말씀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땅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알고는 있는데 눈앞의 현실은 여호수아를 두렵게 만들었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그 땅에 있는 견고한 성이 여호수아를 두렵게 하는 겁니다. 위대한 지도자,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무나도 훌륭했던 지도자 모세에게 불평하고 원망했던 그 사람들을 내가 데리고 가야 한다는 지금의 이 현실이 여호수아에게는 굉장히 두렵고 불편한 상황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쩌면 여호수아가 처음부터 리더가 되었다면 여호수아는 조금 덜 두려웠을 수도 있어요. 처음부터 여호수아가 출애굽부터 리더가 되었다면 그는 덜 불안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모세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라는 위치에 올라왔던 여호수아는 불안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마찬가지로 위임 목사님이 지금 이 안식년을 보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희 부교역자들만 있잖아요. 편할 것 같습니까? <laughs> 두려워요. 불안합니다. 이게 바로 리더의 위치거든요. 여러분, 여호수아 1장 7절에서 8절 말씀을 보시겠습니까? 오직 강하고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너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어떻게 된다고요? 평탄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형통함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제 여호수아에게 이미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한 한 가지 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 방법이 뭐냐? 율법을 지켜서 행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뜻, 나의 생각, 나의 의지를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라라는 겁니다. 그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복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신앙을 재정비한 다음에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에 대해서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가장 먼저 무엇을 하라고요? 말씀을 묵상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눈앞에 가나안 땅을 두고 있는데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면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과 싸워 이겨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장 먼저 뭘 해야 되겠습니까? 무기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군사를 훈련시키고 몸을 키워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건 그냥 단순히 말씀을 읽고 묵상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 눈앞에 적들이 딱 있는데 우리가 무기도 안 만들고 몸도 키우지도 않고 훈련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뭐만 하면 되는 거예요? 말씀만 보면 되는 거예요. 좋으시죠? 아, 안 좋으시구나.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굳이 내가 싸우지 않아도 뭐만 하면 되는 거예요? 말씀만 보면 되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주신 말씀대로 내가 믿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나가서 싸우십시오. 저는 <laughs> 묵상을 하겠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듣고 순종하면 되는 거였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 말씀을 읽으라는 겁니다. 여리고성 전쟁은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싸움으로 무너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성이 무너지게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요, 그렇게 신앙을 재정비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을 재정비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지침서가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66권의 성경입니다. 이 말씀을 날마다 읽고 묵상하시면서 남은 한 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여러분들이 거하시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여러분들의 삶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을 재정비하려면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묵상한 말씀이 힘이 있게 되려면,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 되려면 그냥 듣고 아멘으로 내버려 두는 게 아니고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기 위한 노력이 우리의 삶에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설교를 듣다 보면 날마다 새로우십니까? 아니면 말씀을 듣다 보면 아유 맞아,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야 저건데 내가 이걸 놓치고 있었는데 라는 때가 더 많으십니까? 안 듣고 아마 두 번째실 거예요. 아 그렇지, 내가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아이고 내가 이 말씀을 놓치고 있었구나, 내가 이 말씀을 잃어버리고 있었구나 라고 할 때가 더 많으시다라는 거예요. 지금 가나안 정복을 눈앞에 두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잖아요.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뭐하라고요? 행하라고요. 그러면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거고 내가 형통함을 누리게 될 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을 재정비하려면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어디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처해 있는 모든 상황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하나님을 바라보면 길이 열리게 된다 약속해 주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신앙을 재정비하기 위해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으로 돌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신 말씀, 묵상한 말씀이 내 삶 가운데 힘이 되기 위해서, 내 삶 가운데 생명의 말씀이 되기 위해서 그 말씀을 지켜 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2024년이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진짜 눈 깜빡하면 2025년 금방 옵니다. 그러니 남은 올 한 해 우리의 신앙을 정말 하나님 앞에 잘 정비하셔서 하나님 앞에 귀한 우리의 믿음을 보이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축복합시다. 신앙을 잘 정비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